권창훈이랑 정우영 대신에 차라리 이강인이랑 나상호 카드를 집어넣자 이거야. 스피드가 되는 나상호 카드를 집어넣어주고 권창훈 카드 빼줘. 그리고 작은 정우영도 지금 잘 안 된단 말이야, 이게 플레이가. 그러니까 작은 정우영 빼주면서 빌드업, 볼간수 이런 게 한 레벨 더 위에 있는 이강인을 집어넣어줘야 돼. 황인범은 그대로 가야 돼. 황인범은 왜냐면은 빌드업이 되는 선수기 때문에 황인범은 무조건 중앙에 박혀줘야 돼. 자, 그럼 조규성은 어떻게 해야 되냐? 조규성 굉장히 아쉬웠어. 조규성 아쉬웠는데 따지고 보면 조규성도 볼을 잡을 만한 뭔가가 없었어. 근데 조규성 열심히 뛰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조규성이랑 황의조랑 교체하면 황의조 뭐 되냐? 안 돼, 황의조도. 그러니까 조규성은 그대로 가줘. 자, 손흥민을 스트라이커로 바꾸는 거는 진짜 그거는 내가 봤을 때는 경기 버리는 거야. 지금 손흥민은 이 안면보호대 때문에 지금 잘 안 돼. 지금 보면 알겠지만 드리블도 드리블이고 아무것도 안 된단 말이야. 지금 원래 그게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후반 손흥민은 그대로 써주고 나는 나상호랑 무조건 이강인 카드는 집어넣어줘야 된다 이거야 지금. 자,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20분까지는 굉장히 좋았어. 진짜 전반 20분까지는 너무나도 좋았단 말이야. 근데 한 골 먹히고 나서 이 욕먹을 생각인지 뭔지 갑자기 진짜 다 따로 놀고 있어. 지금 다 따로 놀고 있어. 다 따로 놀고 있기 때문에 다시 라커룸에서 손흥민 기준 해가지고 다시 얘기 잘해서 단합을 해야 돼. 전반 20분에 하는 모습 그대로 보이면 돼. 왜 이렇게 기가 죽냐고 내가 하는 얘기는. 우리나라 기가 죽었고, 그리고 아프리카 얘네들은 알잖아. 골 넣기 시작하면은 얘네 특유의 흥이 올라온다니까. 근데 지금 못 막았어. 이거 막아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못 막았거든. 지금 얘기한 것처럼 우리나라 위기감 느끼고 2대0이야. 2대0과 1대0은 또 다르거든요. 우리나라 비기는 걸 어떻게든 목표로 하고 좀 후반전에 잘 이렇게 준비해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됐다. 마지막 코너킥 제발. 코너킥 마지막. 뭐야, 끝내 이대로? 아니 이걸 왜 안 줘? 아니 근데 저건 왜 코너킥을 안 주지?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쟤는 심판. 아니 나 진짜 축구 보면서 저런 걸 처음 봐. 공격자 상황에서 저렇게 코너킥이 나갔는데, 아니 저걸 코너킥도 안 주고 끝내는 거는, 아 진짜 아쉽다. 이 경기 최소한 비길 수도 있었는데, 아 진짜 아쉽다. 진짜 이기는 건 모르지만 비길 순 있었는데, 근데 진짜 테일러 족같은 새끼네 진짜로.
아, 이강인 들어오면서 완전히 분위기 바뀌면서 이제 대한민국이 이길 수도 있었는데, 아, 조규성이 두 골을 넣고 진짜 그러니까 이강인이 거의 소년가장 역할로 진짜 잘했는데, 와, 진짜 조규성 선수가 두 골 넣었을 때만 해도 진짜 와, 이거 역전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 또 그 가나가 너무 운 좋게 그 헛발질한 게 또 옆쪽으로 이어지면서 그렇게 슈팅이 나온 게 역전골을 만들었는데, 아, 너무 아쉽네. 아, 이게 최소 무승부라도 갔어야 되는 경기인데, 아, 근데 전반 두 골이 좀 크긴 했어, 솔직히. 전반전 두 골이 너무 컸어. 그 한 골 정도만 먹혔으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아, 이게 전반전 두 골 먹힌 게 너무 크네.